안녕하세요. Space ON TV입니다. 영상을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강릉시 강동면 안인진리에 위치한 민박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번 매물은 보증금 이천오백만 원, 월세 이백만 원에 임대 가능합니다. 안인해변은 강릉 시내까지 십여 분 거리에 위치한 해안으로 주변에 화력발전소가 한창 공사 중입니다. 그로 인해 민박을 월세로 사용 중이며 민박 일곱 개의 방 중 현재 한 개가 공실입니다. 방 하나당 오십에서 칠십만 원 정도의 월세를 받고 있습니다. 일 층은 슈퍼를 운영 중이며 낚시용품과 술이 잘 나간다고 합니다. 일 층에는 방 두 칸에 이십여 평의 넓은 방이 있어 직접 사용하시면서 단체룸으로도 대여가 가능합니다. 해변이라 여름 성수기를 보고 들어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낚시와 술을 즐기시는 분이 오셔서 관리, 운영하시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리모델링 및 집기류 포함 권리금은 칠백만 원입니다. 정리하겠습니다. 보증금 이천오백만 원, 월 이백만 원입니다. 현재 이십삼 층 민박에서만 사백만 원, 일 층 슈퍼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세한 사항은 문의해 주시면 더 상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감사합니다. 오늘의 매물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택지 신화부동산 공일공 팔사사사 일일일로 연락주세요. 토지, 상가, 전원주택, 경매, 분양 등 어떠한 문의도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